여보세요? 제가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완전 있어빌리티의 끝판왕.
공주 같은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박찬이에요. 라이브 방송으로는 간간히 인사를 드렸는데 이렇게 스윔톡톡 영상은 오랜만이에요. 자, 오늘은 <laughs> 칸코와 배럴의 콜라보 제품 리뷰 영상입니다. 칸코! When Kanco Met Barrel, 이번 콜라보의 슬로건입니다. 제가 배럴을 만났을 땐
Two thousand years later.
이렇게 핑크핑크한 칸코 스타일로 기존 배럴 수영복과는 조금 다른 수영복을 제가 소개해드릴 거예요. 우선 제가 진짜 입 아프게 얘기했지만 저는 백육십육에 오십육 킬로그램이고요. 조금 타이트하게 입는 걸 좋아해서 스몰 사이즈를 입습니다. 근데 사이즈는 정말 사람마다 기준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스윔톡톡 이 화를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수영복은 V백 스트랩으로 나온 마드라스 체크 시리즈입니다. <laughs> 제가 V백을 정말 좋아하는데 V백 디자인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안정적인 가슴선과 골반 커팅으로 좀 편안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기본적인 수영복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 소재는 듀라플로우 티 탄탄이 소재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쫀쫀하고 튼튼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수영복이에요. 우선 기존 수영복들은 어둡거나 solid한 컬러들이 많았는데 이번에는 되게 밝고 화사하게 나온 것 같아요. 되게 귀엽지 않나요? 저희 체크 대란 일어났던 거 아시나요? 배럴에서 아쿠아 체크, 애플 체크, 바이올렛 체크 이 세 개가 정말 품절 대란이 일어났었거든요. 저 이 두 가지도 품절 대란 예상합니다. 센스 있게 이렇게 안감도 덧대어져서 비침 현상도 적을 뿐만 아니고 앞에는 배럴, 뒤에는 칸코! 너무 귀엽죠? 저는 이 두 수영복이 제일 마음에 들어서 제일 먼저 소개해드렸어요. 그리고 이 같은 체크 시리즈로 수모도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슬로건이 적혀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수영복은 하트 칸코입니다. 아, 똑같은 V백이고 이 소재는 듀라플로우 핏이에요. 그래서 비침이 없고 몸매 보정을 조금 더 잘해준다는 장점을 가진 수영복이에요. 패턴을 보시면 이렇게 네이비색 바탕에 핑크 하트와 이렇게 칸코 로고가 반복되는 디자인이에요. 되게 러블리한 수영복인 것 같아요. 제가 한 러블리 하잖아요? <laughs> 암튼 어두운 바탕에 이렇게 귀여운 포인트들이 있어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일 수 있을 것 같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어두운 수영복을 입을 때 하얀색의 수모를 좀 많이 착용하는데 이 수모는 짱짱한 실리콘 수모로 배럴과 칸코의 로고가 프린팅돼 있어요. 어때요? 잘 어울릴 것 같지 않나요? 세 번째 수영복은 슬로건 로고 수영복입니다. 이렇게 보면 핑크 슬로건이 하나, 둘, 셋. 이 수영복도 마찬가지로 V백의 듀라플라워 핏 수영복이에요. 근데 색깔 보면 되게 핑크핑크 살짝 분홍소색. 제가 이런 수영복은 처음 입어봤거든요. 근데 이쁜 것 같아요. 오히려 피부도 더 밝아 보이게 만들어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수영복과 같은 컬러의 듀라플로우 수모도 출시되었다고 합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수영복, 믹스 칸코 수영복입니다. 이 수영복은 유백 디자인에 끈이 두껍게 나와서 노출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소재는 듀라플로우 티의 탄탄이 소재여서 조금 더 짱짱하게 입을 수 있는 장점을 가진 수영복인 것 같습니다. 패턴을 보시면 여러 패턴이 껴맞춰져 있는 그런 수영복인데요. 이거 한번 진짜 입어보세요. 되게 슬림해 보이더라고요. 다이어트는 수영이 아닌 수영복 패턴으로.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감도 있어 비침 없이 입을 수 있다는 장점도 가졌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이렇게 수영복 소개가 끝났는데 제가 수영복만 보여드리기 너무 아쉽잖아요. 슬리퍼랑 가방도 너무 이쁘게 나왔거든요. 제가 이것도 한번 소개해드려 볼게요. 자, 가방은 피브이씨 백과 mesh tote 샤워백입니다. 피브이씨 백은 여름에 진짜 이쁜 거 아시죠? 이렇게 안에 수영복과 같은 패턴이 들어가 있어서 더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이 있고, 이렇게 경우에 따라 짜잔! 분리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놀러 갈 때 진짜 유용할 것 같아요. mesh 토트백은 말해 뭐해요. 칸코와 콜라보를 해서 이렇게 귀엽게 이쁜 색감으로 나왔답니다. 정말 수영인들에겐 필수인 거 아시죠? 자, 마지막으로 슬리퍼입니다. 이렇게 피브이씨 소재로 되어 있어서 시원하게 신을 수 있을 것 같고 포인트로 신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신었을 때 되게 편안하게 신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오늘 제품 리뷰를 해봤는데 재밌었나요? 저랑 하면 늘 재밌죠. 다들 수영장 못 간 지 진짜 오래되셨을 텐데 얼른 빨리 수영장에서 만나고 싶네요. 그 전에 이렇게 스윔톡톡을 보면서 조금 해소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여러분. 안녕!
스윔톡톡.
이거 하나 사서 이거는 선물로 줄까? 일석이조! 하나를 샀는데 두 개가! 메쉬 토트백은 이게 진짜 장점이야. 어디다 걸 수 있어. 내 목에도 걸 수 있고. 목걸이 한번 만들지 뭐. <laughs>